부양 책임. 부양 책임. 부부 중 경제적 능력이 있는 쪽이 능력 범위에서 책임을 지는 것은 당연할 것이다. 그렇다고 가정운영상의 경제권을 전적으로 독점한다는 의미는 아니다. 또한 지나치게 일에 매달려 가족들의 다른 욕구를 게을리하거나 부양 책임이 있다고 매사에 간섭이 심하고 배우자의 돈 씀씀이에 일일이 간섭을 하는 것도 바람직스러운 일이 결코 아니다. 오히려 통 크게 믿고 맡겨 사소한 일로부터 자유스러워지는 게 평안할 수도 있다. 밖에서 직장에서 머리 쓸 일이 많기라도 한 처지라면 더욱 그렇다. 일부 부부들은 능력이 있는 배우자의 자상한 보살핌 속에서 평안한 시간을 보내기를 기대하거나 원하는 숨겨진 그러나 현실적인 모습을 보인다. 동시에 이에 대하여 잘못 판단하거나 억측 때문에 또는 실제로 되어가는 현실에 대하여 불만이나 분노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다. 부잣집 자제이면서 은행에 나가는 B씨가 아직은 풋병아리인 연기지망생과 사귀었다. 준수한 용모의 성격도 서글서글하여 매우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였다. 전망 밝은 직업은 아니지만 최악의 경우 벌이가 없다 해도 기댈 수 있는 부모가 있으니 별 문제될 게 없다 싶어 결혼까지 하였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그는 탤런트로 성공을 거두기는 어려워 보였다. 그러니 그대로 그 연기 분야에 정진할 수도 없어 다른 직업을 찾아보려고 뛰쳐나왔다. 그러나 역시 1년이 가고 몇 년이 지나도 마땅한 직장을 구할 수가 없었다. 동원할 수 있는 친지의 힘을 빌려 한 두 곳 직장을 가져도 보았지만 한 달을 넘기지 못하고 원점으로 돌아오곤 했다. 이쯤 되니 B씨는 배우자가 너무 무능한 존재로 느껴졌다. 꼴 보기조차 싫다는 게 솔직한 심정이었다. 그러면서 배우자가 자기에게 의존하여 평안하게 살 생각으로 의도적으로 직장에 적응하여 앞길을 개척할 의지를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게 되니 더욱 그가 쓸모없는 무능한 사람으로 보여 마냥 얕보이는 존재로 전락하였다. 학비를 대줄 테니 박사 공부를 해보라 권했으나 폐 끼치기 싫다며 그마저 사양했다. 은행원인 B씨가 더욱 한탄스러운 것은 애초 배우자가 직장에서 제자리를 잡을 즈음이면 직장을 버리고 하고 싶던 다른 일을 하며 살리라 마음먹었었다.
그런데 그 꿈은 사라지고 언제까지나 직장을 나가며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처지로 전락했다는 사실 때문이었다. 이제 아이도 교육비가 만만찮게 들어갈 텐데 혼자 버는 돈으로는 턱없이 부족할 것이고 부모에게 기댈 염치도 없는 그런 궁지에 몰리고만 자신을 발견하곤 시름이 커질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였다. 요즘 젊은이들은 취직하기도 매우 어렵고 또한 급료가 상당해도 만족은 못 느끼기 쉽다. 생활 수준을 계속 높여야 하고 아이들이 성장함에 따라 교육비가 기하급수로 늘어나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 한쪽이 마땅한 직장을 못 잡아 수입이 없다면 그것이 일시적이라면 몰라도 휴직이나 실직의 기간이 길어지면 쌍방의 스트레스가 심각한 수준으로 축적될 수밖에 없다. 이 같은 스트레스를 예방하기 위해 평소 두 부부는 상대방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갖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활동을 펴나가야 한다. 다음의 질문은 배우자 사이의 상호이해와 발전책 강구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사항들이다. 당신은 평소 당신의 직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족하십니까? 불만스럽다면 어떤 해결책을 마련하시겠습니까? 그 해결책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시겠습니까? 결혼을 결심했을 당시 배우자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어줄 것을 기대하셨습니까? 경제적 지원을 위하여 배우자가 직업을 갖고 직장에 나가기를 기대하셨습니까? 부부는 자신이 벌어오는 현재의 수입이나 경제적 지원 또는 생활 수준에 어느 정도의 만족감을 갖습니까? 불만스럽다면 어느 수준이면 만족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배우자가 불평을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생활 수준을 향상시키고 자녀 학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수입을 늘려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나의 수입이 부족하여 좀 더 벌어와야 하겠다는 말을 배우자에게 평안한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날 나와 그런 이야기를 나눴던 일이 있었던가요? 외부의 지원을 받을 형편이 되지는 않으면서 가정의 수입이 적을 때 수입이 늘지 않는다면 지출 즉 생활 수준을 낮출 수 있겠습니까? 여성의 경우 앞으로 당신은 계속 직업 여성으로 남겠습니까? 남편의 수입이 늘면 전업주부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당신은 배우자가 당신의 경제적 능력에 실망을 느껴 얕잡아보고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수긍을 하겠습니까? 어떤 다른 대응책을 강구할 작정이셨습니까? 우리 부부가 가정생활에 어떤 변화를 시도해야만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만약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그 내용을 실현하여야 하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지한 자세로 생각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생활 능력이 있는 두 부부 당사자로서 이야기를 했지만 부모나 자녀 등에 대한 부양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안 되는 게 부양 의무가 있는 사람의 바른 자세라 하겠다. 부양 의무를 지는 방법은 함께 거주하며 부양하는 동거부양과 동거하지 않고 돈만 대주는 급부부양 두 가지가 있다. 부양 의무자가 이행을 하지 않을 때에는 법적 문책이 뒤따를 수 있다. 결혼한 남녀 사이라면 이혼 사유가 되고 부모 자식 간에는 강제 이행 조치가 취해진다.